오늘은 제가 로보락의 어, 홈페이지를 잠깐 들어왔는데요. 이 로보락 H 원이라는 제품이 십일월 이십구일 날 이제 런칭을 진행을 했고요. 가격을 봤을 때, 어, 이게 지금 네이버 쇼핑으로 가게 되면은 한 백육십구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백육십구만 구천 원에 딱 떨어지게 이제 가격이 되어 있고요. 이 제품 특징이 상당히 이제 그 잘 노렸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요즘에 니치 마켓이 많이 커지고 있는데, 예전에는 세탁기 따로 건조기 따로 이렇게 구비를 했다 그러면은, 어, 요즘에는 이 세탁기하고, 어, 건조기가 같이 들어가는 그 제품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소리가 안 나오도록 한번 줄여보고요. 음, 에이치디 영상이 있고 에이치디 영상이 가장 높은 거네요. 이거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건조하는 방식이 표면적을 많이 넓혀가지고 수분을 빨아들일 수 있는 지로, 지로사, 제오사이클이라는 이제 기술을 적용했던 것 같고, 제오사이클을 적용해가지고 표면적을 넓힌 다음에 그 옷감도 최소화할 수가 있고, 이게 갑자기 뭐 건조기로 급하게 건조를 시키게 되면은 울이라든지 이런 옷감들이 많이 상처가 날 수 있는데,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가지고 부드럽게 손쉬운 세탁을 할 수가 있고, 이 세탁기 용량이 크면 이제 좋은 것 같고 건조기도 용량이 크면 좋은 것 같지만은, 만약에 이 세탁기하고 건조기 두 가지 동시에 해가지고 자주 자주 옷을 세탁하고 건조하고 그 다음 옷을 또 집어넣고 이게 한 번에 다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면은 건조기 세탁기 합쳐진 제품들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요. 특이하게 보이는 제품들은 이제 여러 가지 옵션에 맞춰 가지고 고를 수가 있다. 그리고 기기에서 컨트롤한 것보다 핸드폰에서 컨트롤한 게 더 편리할 정도로 그런 구성이 잘 되어 있다. 제가 로보락을 사용해 보니까 이 로보락의 핸드폰에서 그 조절하는 그 기능들이 상당히 메뉴의 그 그래픽 user interface 지유아이가 괜찮았던 것 같고, 유엑스라든지 매뉴얼의 순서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삼십 일 동안 섬유 유연제하고 이 세제를 넣을 수 있는 그 통이 들어있고요. 제가 이제 빨래를 돌릴 때마다 이 두 가지를 넣는 게 상당히 좀 불편했었고, 한데 국내 이제 삼성이나 엘지 쪽에도 다른 제품들은 이 기능도 이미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제가 아직 못 봤던 것 같은데, 어, 라인, 이 이름 부르는 게 이제 lint clear 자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건조기를 돌리게 되면은 보풀들이 돌아가면서 여기 트-, 어, 드럼에 많이 끼게 되고, 그걸 이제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모아두는 트레이가 있는데 이거를 빨래를 돌릴 때마다 거의 뭐 한 번씩 꼭 해줘야 될 정도로 많이 생기거든요. 이걸 이제 자동으로 처리를 해준다 그러니까 상당히 괜찮은 부분인 것 같아요. 이게 자동으로 얼마나 잘 될지 그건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. 아직 사용을 못 해봤기 때문에 어떤 정도인지는 정확하게 아직 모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주방 가전기기, 어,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그 무슨 카페, 맘카페 커뮤니티에서 상당히 입소문이 빠르게 나는데 로보락 같은 경우가 그랬죠. 여러 가지 뭐 샤오미 봇도 있고 뭐 삼성 로-, 로봇 청소기, 엘지 로봇 청소기 여러 가지 나왔는데 로보락이 이제 강하게 된 이유가 그 맘카페에서 실제 사용해봤던 주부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이 되다 보니까 로봇 청소기는 로보락이다 이렇게 이미지 메이킹이 돼가지고 평판이 이렇게 퍼지다 보니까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지금 기능을 많이 가져가는 것 같고, 실제로도 뭐 여러 가지 앞선 그 sensing하는 거라든지 컨트롤하는 청소 기능이라든지 빨래를 빠는 거에 대해서 로보락이 상당히 앞서가고 있는 것 같고, 그 기술을 이제 로보, 로봇 청소기에서 여러 가지 노하우를 쌓은 다음에 이걸 다시 실제 이제 본 게임에 들어가는 거죠. 드럼 청소기, 건조기랑 그 세탁기를 합쳐놓은 드럼 청소기 형태의 제품에서 이제 본 게임에 들어오게 되다 보니까 상당히, 어, 어떻게 앞으로 이제 로보락에서 본게임 청소기 시장에서 다이슨이나 이런 통합된 여러 가지 가전 시장에서 어떤 자리매김을 할지 좀 살펴볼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삼십, 삼십 일 동안 유지보수가 필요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, 세제가 오백팔십 밀리리터. 오백팔십 밀리리터면 상당히 꽤 많은 양이죠, 이게. 오백팔십 밀리리터가 들어가게 되고, 섬유유연제가 사백이십 밀리리터. 그래서 만약에 모자라게 되면은 투입량 이런 것들 자동으로 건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어, 어플리케이션이 이제, 어, 애플 워치에서도 동작이 되고 알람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. 두 가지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실시간 알림이 와가지고 세탁이 다 되게 되면은, 그래서 세탁기가 다 끝나더라도 이제 뭐 알람 소리만 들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뭐 최신 제품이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에서 여러 가지 매뉴얼이 있고, 이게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모든 메뉴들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, 그리고 아기 옷이라든지 운동 끝나 운동복, 그 패브릭, 섬세한 요-, 뭐 이런 것들, 그 섬유 유연제를 같이 집어넣고, 건조기하고 세탁기 같이 있는 제품 중에 단점 중에 하나가 빨래가 다 안 말랐다든지 아니면 너무 많이 말라가지고 옷이 줄어든다든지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게 가장 약점인데, 이 로보락의 H 원 제품은 얼마나 그 조절이 잘 될지 그게 이제 관건인 것 같고, 그 세제하고 보풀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다 관리가 되기 때문에 빨래를 집어넣고, 어, 핸드폰 어플만 잘 관리를 하게 되면은 빨래가 마무리될 때까지 상태를 자세하게 잘 볼 수 있다. 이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백육십구만 원의 세탁기랑 건조기가 같이 나온 이 제품이 상당히, 어, 강점이 있을 것 같고, 이 와이파이를 통해 가지고 직접 컨트롤할 수 있고 알림을 보내주는 이 로보락의 H 원 제품, 한국에서만 화이트 색상으로 판매됩니다. 그래서 이 한국 시장을 좀 넓게 먼저 이제 선점을 하기 위해 가지고 좀 뭔가 공을 들여 가지고 한국 시장에서 레퍼런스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이제 일 인 가구가 많아지고 그 세탁기랑 건조기를 같이 놓는 위치 그 공간까지 아깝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사람들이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사용하고 나서 다른 일들을 많이 하는 니즈가 커지다 보니까 두 개가 합쳐지게 됐고, 그 로봇 청소기에서 노하우를 많이 담아와 가지고 이번에 에이치 원이라는 제품으로 그 실제 드럼 세탁기 분야에까지 이렇게 새로운 제품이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앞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리뷰들이 많이 올라올 텐데 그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부분들은 한번 뭐 구매해 가지고 좀 편리하게 시간을 많이 세이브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, 어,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